안녕하세요.
자, 이제 8월 운세 중에 이제 뱀띠분들 8월달 운세를 또 백미암과 함께 알아보겠습니다.
백미암입니다. 네, 좋은 소식이 오겠네요. <laughs> 결국 무슨 소리냐면 인연성사 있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.
오,
상대를 만날 일이 생긴다든지.
그 인연자라는 의미가 이게 뭐 단순히 그냥 뭐 연애 관계보다는 평생 같이?
그렇죠.
음,
결국에는 좀 내 반려자를 만나게 된다.
음, 네,
좀 내 인생의 반쪽을 만나게 된다.
네,
이런 거 뭐 첫눈에 반한다. 뭐 이런 거 이런 듯이 뭐 정말 내가 지금까지 바라던 상대를 만났다.
음, 네,
이런 거. 그동안에 뭐 기다렸던 누군가를 만난다.
네,
뭐 이렇듯이 이런 느낌의 상대를 만나게 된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.
네,
뱀띠분들이 삼재가 이제 상반기에 거의 물러갔고 하반기가 들어가면서 운기도 많이 변해가는 시기도 들어오긴 했는데 지금 이제 물론 연령층의 차이는 있어요.
네,
있지만 이번 8월에 또 빠르신 분들은 또 뭐 지난달에 들어오신 분들도 있겠지만 좀 인연자의 또 연인이 되실 수도 있겠지만 또 조력자를 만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.
네, 네, 음,
사업에 또 아니면 영업에 내가 하는 어떤 일에 투자자? 투자자가 될 수도 있겠네요.
음,
투자자가 될 수도 있고 이런 분들도 만나실 수가 있어요. 귀인 아닌 귀인이 되실 수도 있고 내 인생에 어떤 큰 도움을 줄 수 있는 분이라면 귀인이겠죠?
네, 네,
귀인이 되실 수도 있고 어떤 이런 분들.
네,
지금까지 나온 띠 중에는 뱀띠가 제일 좋다고 볼 수도 있겠네요.
음, 네, 네, 네.
귀인이면 제일 좋은 걸 수도 있잖아요.
그쵸. 귀인이 들어온다는 건,
물론 돈도 중요하지만 내 인생의 반려자를 만나는 건 너무 좋은 일이고 또 조력자를 만나는 것도 너무 좋은 일이니까 돈도 중요하지만 좋은 뜻인 것 같아요.
네, 그쵸. 네, 네,
좋은 뜻이죠.
8월에 그런 분을 만날 수 있다? 그거만큼 중요한 건 없을 것 같아요. 8월은 중요한 것 같아요. 우리 뱀띠분들 임인년 8월달, 네, 정말 중요한 달인 것 같아요. 물론 다른 분들도 다 중요하시겠지만 8월 한 달 열심히 조력자분을 만나시든 귀인을 만나시든 반려자분을 만나시든 그 만나시는 분 놓지 마시고 끝까지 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지금까지 백미암에서 알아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